The performances of K-pop artists like myself are drawing the world's attention and shining a spotlight on our nation. 최근 저희 뉴진스는 영국 대영 박물관 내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유산을 소개하는 음성 가이드를 녹음했는데요. 이처럼 K-pop 아티스트로서 우리 문화를 알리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일에 힘써보려 합니다. 그 다짐의 첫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I, Danielle, as a proud Korean, want to do my small part in promoting and protecting our national heritage. 우리 국가유산의 새로운 탄생, 지금 시작합니다. 인데요. 와, 국가유산의 탄생을 축하하는 정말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코리아 온 스테이지 New Generation은 대한민국 정체성의 상징인 문화재가 62년 만에 국가유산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바뀌는 것을 축하하는 공연입니다. 국가유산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도 새로운 세대를 맞이하게 되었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500년의 역사를 품고 있는 조선의 법궁, 경복궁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가유산청이 주최하고 국가유산진흥원과 KBS 한국방송이 주관하는 코리아 온 스테이지 New Generation. 오랜 시간 우리 곁을 지켜준 소중한 국가유산 먼저 소개합니다. Shall we check out the video? Let's go! 때까지. Did you guys enjoy the performances? Yeah? Woo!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도 우리 국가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고 해요. 우! 아리랑뿐만 아니라 명절이면 온 가족이 함께 보고 즐겼던 씨름과 윷놀이, 그리고 전 세계인이 좋아하는 음식 한식도 우리의 국가유산이라고 합니다.
Not only Arirang, but also our holiday favorites, Ssireum and Yutnori, are our esteemed heritage. And let's not forget, Korean cuisine is another precious natural national heritage that is delighting taste buds worldwide, including mine. 우리의 국가 유산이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고 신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무대는 국가유산의 시작을 힘차게 응원할 rising K-pop 그룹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먼저 All Ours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푸른 숲의 여유를 선사한 최유리님, 그리고 배우 김소연님, 손준호님과 뮤지컬 명성황후의 무대였습니다. 우리의 국가유산 중 총 56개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K-Heritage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겠죠? 오늘 글로벌 팬분들도 이곳을 많이 찾아주신 것 같은데 여러분 즐기고 계시죠? Are you guys having a good time? I can't hear you. One more time. 와, 자, 그럼 이 기운을 이어갈 다음 무대를 소개해드릴게요. Next up is global K-pop artist. Please welcome fromis_9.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아름다우세요. 지금 제가 있는 곳 경복궁은 국가유산 방문 캠페인인 완가의 길에 속해 있는 곳인데요. 국가유산 방문 캠페인은 국가유산들을 직접 찾아가 볼 수 있도록 다양한 컨셉으로 전국 10개의 길이 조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도 대한민국을 곳곳 여행할 때마다 아름다움에 감동할 때가 정말 많은데요. 여러분들도 우리 국가유산을 직접 찾아가서 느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상징이자 조선 유일의 법궁, 경복궁에서 펼쳐지는 코리아 온 스테이지 New Generation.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내한하셨을 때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A wise and great people do not only cherish their ancestral traditions, they also treasure their young, seeking to pass on the legacy of the past and apply it to the challenges of the present. 코리아 온 스테이지의 이번 주제 New Generation은 새로운 세대를 뜻하죠. 저 다니엘도 코리아 온 스테이지 진행자이자 새로운 세대를 열어갈 한 사람, 그리고 K-pop 가수로서 전통을 어떻게 이어나갈지 다짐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길 바라봅니다. 자, 다음 무대는 아름다운 경복궁의 밤을 더 찬란하게 만들어줄 분이죠. 효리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잠시 뒤 뉴진스 멤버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It has been such a privilege to spend this special moment with you all. Thank you so much. I love you!